공간의 제약을 없애고 이동에 편리함을 주는 인류 최고의 발명품으로 손꼽히는 자동차. 하지만 약 백사십 년간 온실가스를 내뱉은 내연기관 자동차는 기후변화, 기후위기, 지구 가열의 결과를 가져왔죠. 오늘의 기후사전은 인류에게는 편리함을, 지구에게는 고통을 주는 내연기관 자동차입니다. 내연기관 자동차는 엔진을 사용해 달리는 자동차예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휘발유, 경유, 엘피지 등 석유를 사용하는 자동차와 천연가스, 바이오디젤 자동차 등을 합쳐서 내연기관차라고 불러요. 정확히 내연기관이 뭐냐고요? 자동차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내연기관은 화석연료를 태워 기관 내부의 기체를 팽창시키고 이를 자동차가 움직이는 동력으로 바꾸는 기관이에요. 내연기관은 가솔린이나 디젤을 연료로 사용하는데 이 연료는 탄소를 포함하고 있어 완전히 연소할 때는 이산화탄소를 대량 발생시키죠. 그리고 SSAVANNA 구독자분들뿐 아니라 모두가 알고 있는 이산화탄소는 기후변화, 지구가열의 주범으로 꼽힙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의 역사는 대략 백사십 년 정도. 그럼 그때마다 이산화탄소가 나왔으면 얼마나 지구를 오염시킨 걸까요? 일반 승용차의 경우 한 대가 평생 배출하는 이산화탄소는 오십삼 점 팔칠 톤! 소나무를 십구만여 그루를 심어야 상쇄할 수 있는 양이에요. 특히 이천십구 년 기준 에너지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대기 중에 배출된 탄소 중 이십사 퍼센트가 교통수단으로부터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이 중 칠십오 퍼센트의 탄소가 자동차에서 배출됐다고 해요. 이처럼 내연기관이 기후변화의 주범, 주요 원인 중 하나이기에 전 세계에서는 내연기관차 생산을 줄이고 전기차를 생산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어요. 국제에너지기구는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 달성을 위해선 전 세계 시장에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내연기관차 판매 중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고, 유럽연합은 지난 유월 이천삼십오 년부터 스물일곱 개 회원국에서 휘발유 등 내연기관 차량 판매를 금지하는 방안을 확정했습니다. 이처럼 차량이 배출하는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노력, 우리도 실천해야겠죠? 오늘의 기후사전 내연기관 자동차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쓱 눌러주고 가요. SSAVANNA!